이거 먹는데 1시간까지 걸리나? 이게 돼지당사 40분, 30분 만에 먹을 수도 있다.
그러니까. 은경이 브이로그 하는 거야 또?
맞다.
아, 이거 좀 내가 봤을 때 어머니 <laughs> 빨리 볼일 보셔야 될 것 같아.
이거 3분 컷 아니야? 이거 엉덩이 앞으로 치워줘.
<laughs> 치즈?
냄새
어.
짭조름한 게.
내도 여기 앞에 가져가라.
아, 나 이거 한 번만 찍자. 아니다.
음식 인식.
아니다. 내 비공개 계정 있다.
연예인이가.
그냥 올려도 되는 거 아니야?
내만 뭐.
응. 잘 먹겠습니다.
싱싱. 오늘 뭐 어떻게 검색하니까 나오는
그냥 내가 보다가 뭐 먹을지 보다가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곳이야.
브런치. 근데 그 블로그는 이게 더 빨갰는데. 맞지?
이게 뭔데?
나폴리탄이라고 이제 그냥 일본식 스파게티. 토마토
다 섞어 먹으라 뭔데?
그래.
토마토 다 안 섞어.
계란이랑 다.
이 치즈가루 더 이상 섞고 싶지 않았어.
나 이렇게 먹으면 살 빠지겠다.
아, 괜찮네.
좀 더 진했으면 좋겠다. 좀 짭다. 약간 마늘 시즈닝?
맛있다.
미안해.
연명할 수 있나?
그래서 지금 술 3개월째 안 먹고 있거든.
음.
어, 근데 왜 살이 안 빠져?
그 내 말이 그 말이지.
근데 술 대신 딴 거 먹은 거 아니야?
존나 먹어. 그 술 안 먹는 마음을, 후한 마음을 음식으로 달래는 거야.
그럴 수 있다.
야, 가끔 술 먹고 이러면 막 진짜 막 속 안 좋아서 막 밥도 하러 술 먹고 자면 존나 헬쑥해지는 거 알지? <laughs> 그거 느끼고 싶거든.
간헐적 다이어트 아니야? 간헐적 단식.
그냥 탈수 증세다.
안다, 안다. 안 먹잖아. 나는 그냥 존나 먹어. 술 먹고 난 다음에.
이거는 그냥 요거트?
얘랑 먹어. 아, 얘랑 되게.
이게 이거야?
어.
이거 뭔데?
요거트.
그래서 엄마가
야.
맛있지?
너무 맛있는데?
엄마가 그냥 파운드 하나씩 주세요.
시식반이야.
아이스크림 올라가는 거 바닐라 할까?
어.
녹차 바닐라 중에 바닐라 해주세요.
바닐라.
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.
음. 칠리 소스인 줄.
아, 저 콘센트 선이 나온다.
커튼 있는 데서 다행이다. 야, 하나씩 찍어라.
일했던 언니랑 같이 일했던 언니.
지안 언니가.
그래서 맛있다 하면서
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음, 한 번 더.
음!
맛있나?
매그놀리아 초코 케이크가 더 맛있어. 이 크림이 약간 꾸덕한데 매그는 약간 졸촉.
촉촉? 크림 같은.
그리고 시트 자체도 졸촉해. 거기는. 그래서
초코는 원래 꾸덕 아니야?
베이커리 카페 괜찮은 거 한 개 차리고 싶다.
그러면 베이커리를 배워라.
그럼 네가 배워야지.
하는데.
배워. 요새 근데 기술 배우는 것도 100만 원, 200만 원이래. 레시피 하면.
근데 100만 원, 200만 원 상관없는데
딸기잼이 진짜
빵 만들면 나 돼지 될 것 같아. 다 조쳐 먹어서.
네가 그럴 것 같지? 내 봐라. 아니, 질린다. 안 먹는다.
난 먹을 것 같아.
맞아.
그런 애들이 있더라고. 먹는 애들이 있더라.
어? 내가 만드는데 너무 맛있어 하고 또 만들고 씨발.
야, 그것도 처음에 몇 번이지.
어, 내가 만든 빵 먹고 싶네?
아닌데, 우리 매장 사람들 진짜 한 입도 안 먹던데.
속으로 담아서 안 만들겠지. 너무 맛있다. <laughs>
질린다고. 질린다던데. 내가 치킨집 아들이 치킨을 안 먹는다잖아. 약간 그런 논리인데.
음.
너희는 아닌가 보지.
아닐 것 같다.
근데 그거 하는 사람들은
야, 오늘 이거 먹고 내일 이거 먹고 다음날 이거 먹고 이거 먹고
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도 더 잘 알잖아.
맞다, 많이 먹어봐야.
백종원 안 봐라. 얼마나 맛있게 먹노. 별것도 아닌 거 다 맛있게 먹고 앉았다.
그래서 약간 자기가 잘 시켜서 잘 맛있는 거 먹으면은 되게 뿌듯해하잖아.
별것도 아닌 거 먹으면서 역시 맛있게 먹는 척 하잖아.
맛있게 먹는 거는 걔네들 입장이지,
맛있지?
아, 맛있다.
맛있는 녀석들.
아, 맞아. 얼마나 입이 예민한 줄 알아?
걔네들도,
니 아는 사람이가.
야, 걔네들도 표현할 때 맛없으면 맛있다고 말을 안 한대.
야, 얼마나 골치 아프겠노, 그거 표현하는 거.
그 막 어디 SNS에서 봤는데
박준현이 한 거래.
김준현.
아, 그래, 김준현이.
사람마다 표현하는 방식이 있대.
나 이거 본 거 같다.
어, 그 문세윤은 뭐 계란찜 팔아서 김치 무조건 느끼하면 김치, 무조건 김치 찾고.
응. 총각김치.
뭐 하여튼 그런 거 다 하나씩 다 김준현은 맛없으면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먹기만 한대.
야, 근데 브라우니가 왜 이렇게 퍼석하나? 이거 어제 만든 거 아니야?
브라우니 개 맛있는데.
이거 어제 만든 거 아니야?
몰라, 밥솥에 들어앉아있던 거.
쫀득한데.
퍼석한데? 우리 집에 베이킹 할 때 브라우니 만들자.
응, 좋아.
너희 통 가져온나, 통?
그 굳힐 통.
무슨 통?
어?
구워서 굳혀야 되잖아.
아니, 너희 가져가는 거지.
아니, 담아갈 통 만드는 거지.
아,
너희 굳이 뭐 비닐 포장 안 하고 나중에 집에 가서 해라.
얘 왜 저래?
<laughs> 몰라?
나 대알못.
굳혀갈 통이지로 집에 있는 압력밥솥 뽑아먹나?
그거 냉장고에 넣어서 굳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구워 먹는 거 아이가?
구워야지. 뭘 고치는 거야?
<laughs> 몰라. 초콜릿이가.
아, 이렇게 끓여서 구워서 굳히는 거 아이가?
빵!
주연이 나중에 왔나?
왜?
아,
그냥 빵 그냥 초콜릿 녹여서 같이 해가지고 그냥 구우면 끝이다.
이거는 1단계 공법이라고 존나 그냥 한 번에 다 때려 넣는 거다.
그래.
브라우니는?
졸라 간단하지.
다 때려놓고 꾹꾹 치잖아.
왜 니가 먹는데?
꽂힌다고. 이 새끼야. <laughs> 니 아끼나.
응.
<laughs> 아끼나 이제.
나중에 먹으려고.
야, 근데 사실 이거를 먼저 먹어야 되지 않아? 입이 되게 상큼, 이거 저 다 입 텁텁한데 지금.
내가 상큼한 거 먹고 싶어.
아, 오케이. 근데 우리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존나 다 처먹네.
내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아, 이거 겉에 그거다.
어.
레몬.
크리스피 도넛처럼 설탕 발라.
이게 레몬이다.
분당이다, 분당.
겉에 레몬이라고?
분당에다가 레몬즙이랑 섞어서 한 거다.
레몬 맛 나. 상큼해.
나는 이거 안 먹어.
그래.
니 다물어.
야, 이거 이렇게 해서 부숴가지고 이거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그거 같다. 배스킨라빈스 쿠에이크 아이스크림.
아,
맛이 똑같다.
아, 진짜 달다.
응. 래파 원래 다. 니 이거 겉에 거만 먹은 거 아니야?
나 이거 처음 먹. 아, 이거 처음 먹어봤다.
좋네요.
어?
아, 빵 먹었어.
이 부분을 다 먹었네.
새끼야, 니 제일 맛있는 거 먹었네. 경아한테 맞고 싶나?
괜찮다.
병원 모서리 아직 3개 남았다.
그럼 나 오케이.
여기도 있다. 응, 맛있는데?
맛있는 걸?
확실히 새콤하네.
근데 원래 이거 다 다르지.
응, 달콤하다. 과자도 하지 말고 놔둬라. 여기가 좀 치우기 편한데.
이렇게 쓸겠지.
쓸리면 쓸겠지.
야, 형 이렇게 안 쓸냐?
청귤청 한번 만들어야겠다.
같은 나 이거 있는데 말다 했지. 한 번도 안 닦았네 오픈하고.
청, 청귤청 하나 만들어봐야겠다.
어, 우리 다음에 은경이 집에서 청 만들래?
<laughs> 왜 은경이 집에서 만들어? 그래?
은경이 집에서 다 하자.
그래? 우리 집에서 하면 내가 치우기 힘들거든.
야, 청도 한번 날 잡아줄래?
좋다.
우리가, 아니면 우리가 돈을 줄 테니까 네가 재료를 사면 되잖아.
그래.
맞지? 아니, 그 원데이 클래스 얼마인지 보내면 보낼게.
아니, 청귤 그냥 인터넷에서 한 박스 시키자.
통도, 그리고 통도 다 준비해줘.
한 박스 시켜서 장사하나?
어?
어디 나눠주게?
야, 두 통씩, 두 통씩 담아가면 되잖아.
그래, 그래.
다이소 가서 병 사면 된다.
그 은경이가 하는 거야.
응,
열탕 소독도 내가 하는 거잖아, 맞지?
어?
응, 응, 응.
열탕 소독도 내가 하잖아.
해놔야지, 다.
알지, 알지.
우리는 자르고 넣고.
아, 은경이가 소금으로 다 닦고 놓을 거임. 우리가 자르기만 하고 넣기만 하면 돼, 그래. 설탕에, 병에다가.
세 번 씻는 거 알지 너네?
야, 지율이 어린이집 몇 시에 도착?
다 끓여가지고 한 번 더 닦어.
<laughs> 내 말 안 듣네.
그렇게 해놔래. <laughs>
뜨거운 물에다가 소독하고 그 다음에 굵은 소금으로 한번 하고 그다음 베이킹 소다로 한번 해야 되는 거 알지?
데쳐가지고. 아니, 굵은 소금으로 막 닦어. 계속 닦고. 처음에 베이킹소다로 씻고 한 번 햇빛에 말려놓고.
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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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
응. 그 다음에 굵은 소금으로 막 닦고 데쳐보고 또 농약 뜨면은 또 굵은 소금으로 또 닦고. 흰 거 안 뜨게.
네가 해라.
네가 해야지.
한 박스만 이 새끼야. 네가 해.
조금 해주자 집에서. <laughs> 한 번 1차 해놓으면 2차로 와서.
알지? 1차 해놓으면 우리가 그거 가지고 하는 동안 은경이 자기 거 다시 그거 하면 되잖아.
응. 청귤청이 개하는 것 같아. 레몬청이랑 블루베리청 만들어봤는데 블루베리는 못하겠더라고. 너무 작더라고.
너무 작지 않아?
블루베리 청 말고는 내가 그럼 잼 만드는 방법 알려줄게.
아니 잼은 싫어.
아니 알이 아니야. 알이 살아있는 생 블루베리랑 그다음 냉동 블루베리를 같이 하는
어, 우리 언니 이번에 우리 집 앞에 그 동물병 있다 얘가 팔거천 그 다리 지나서 그 옆에 카페가 하나 있는데 거기 언니가 라즈베리 에이드를 마셨대.
알아 알아.
근데 그 라즈베리 청을 직접 담그신대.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. 그 산딸기 씹어 먹는 것처럼 알갱이 씹히는 그런 거 있잖아.
나 딸기청 담가봐. 난 라즈베리 싫어.
라즈베리 만들자. 그 뭐 할래? 종류 여러 개 되나?
청. 어, 되지.
하나 한 번에 하나씩 하자.
딸기청 할까?
아니 딸기는 딸기청은 뭔데?
겨울에. 12월에.
뭐에 먹을 건?